네, 오늘 이 5장, 요한복음 5장 말씀 가지고요. 한계와 고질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네, 우리 삶에 여러분 어떤 한계를 느끼세요? 또 어떤 고질병이 있으신가요? 참 어려운 문제죠. 내 삶에 이 부분이 딱 건드려지면, 생각이 나면, 생각에 닿으면, 마음에 다가오면 불편하거나 욱 올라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내 삶에서 참 이렇게 벗어나고 싶고 바꾸고 싶은데 잘 되지 않는 그런 것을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계와 고질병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준비했는데요. 이 한계라는 말 한자죠. 이 어떤 제한되는 거. 이걸 우리 인간은 유한한 존재라고 하죠. 한계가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무한한, 한계가 없는 분이시죠. 이 어떤 한정된 경계가 바로 한계인데요. 우리에게는 다 한계가 있습니다. 물리적인 한계가 있고, 또 우리의 의지도 한계가 있고, 또 우리의 삶의 지갑의 한계도 있고, 여러 가지 한계들이 우리가 늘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한계가 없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은 감사하게도 한계가 없는 분이에요. 또 우리 삶의 그 한계로 인한 한계가 계속 더 이상 바뀔 여지가 없는 그것을 고질병이라고 합니다. 오늘 우리의 고질병이 벗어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1절에 오늘 아주 유명한 내용인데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는데 2절에 양의 문이라는 곳에 히브리 말로 베드자다, 또 다른 번역에는 베데스다라고 하는 어떤 연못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주랑이라고 하는 정자라고 하죠. 이렇게 보통 지붕 있고 이렇게 앉을 때 있는 그런 연못이 있고 정자 5곳이 있었어요. 3절에 많은 환자들이 각종 눈 멀고 다리 절고 중풍병자 환자들이 거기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4절에 저는 이걸 그냥 미신으로 생각하는데요. 뭐 온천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그 당시에 그 동네에 전설이 있었어요. 그들은 물이 움직이는, 가만히 있다 그 연못의 물이 뭐 연못이니까 이게 물이 움직일 일이 뭐 바다처럼 이렇게 파도가 일어날 일이 없는데 물이 움직이면 사람들 그 당시에 생각에 천사가 저 물을 만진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4절에 주님의 천사가 때때로 못에 내려와 물을 휘저어 놓는데 물이 움직인 뒤에 맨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무슨 병에 걸렸든지 나았다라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내 몸을 그 당시에 뭐 여기서 지금부터 2000년 전이잖아요. 의술이 지금보다 훨씬 발달하지 않았고 여기에 아까 있는 병들 그냥 너는 이러고 평생 살아야 돼 라고 밖에 할 수 없는 병들을 안고 있는 사람들이 그 연못에서 그 작은 실낱 같은 희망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언제 물이 움직이나. 제가 대리운전하면서 콜이 언제 뜰까? 1초도 이걸 눈을 뗄 수가 없어요. 혹은 떠도 그걸 딱 눌러야 막 또 막 아쉬울 때 있고 막 잡으면 막 날아갈 것 같고 막 갑자기 몸에서 아드레날린 분비되면서 막 엄청난 거리를 막 뛰어 올라가고, 제가 지난주일인가? 지난주일날도 다 끝나고 이제 저녁에 8시에 교회에서 딱 시작하는데 700m밖에 안 되는 거예요. 괜찮았어요. 그래서 아싸 딱 잡고 출발했는데 우리 교회 뒤에 다 언덕이더만요. 올라가 보셨어요? 저기 삼성동 저 뒤에. 와, 정말 700m인데 그게 저거 700m 막 한 5분이면 뛰어가면 5분이고 막 걸어가면 6분인데 <laughs> 네, 그걸 제가 7분에 갈게요 그러고 맞춰놓고 이 고바위를 올라가려니까 아유, 허벅지 터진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어쨌든 이 사람들이 계속 막 이거 내 인생 바꿀 수 있을까? 적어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 실낱 같은 믿음, 물이 움직이면 천사가 내려와서 혹시 내가 1등으로 들어가면. 근데 이 5절에 거기에 38해가 된 병자, 엄청난 38년 동안 가지고 고질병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6절에 누워 있어요. 아까 아침에 호민가 사람 막 얘기하다 그런 얘기 나왔는데 누군가 이 사람을 거기다 데려다 줬겠죠. 이 사람은 38년 8년 동안 걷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워밖에 있을 수 없어요. 근데 그 근처에 있어. 아, 저기 좀. 근데 물이 많이 움직였다고 쳐요. 누가 옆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24시간 움직이면 땡 한 막 데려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누가 그걸 하겠어요? 가족도 뭐 쉽지 않은 일인데. 그래서 정말 어떻게 보면 희망 고문하고 있는 거죠. 누워가지고, 아, 물 언제 움직이나. 움직여도 자기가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그러다가 아이고 저 사람이 먼저 들어갔네. 또 속쓰리고 속쓰리고 이랬겠죠. 6절에 그 누워있는 사람에게, 그 아무런 소망이 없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찾아가셨습니다. 오히려 먼저 찾아가셨어요. 그래서 누워있는 사람한테 6절에 이미 오랜 세월을 그렇게 보내고 있는 것을 아시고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어떤 한계가 있는지, 어떤 고질병이 있는지 다 알고 계십니다. 예. 그리고 물어보세요. 예. 낫고 싶으냐? 7절에 병자가 얘기합니다. 주님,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들어서 못에다가 넣어줄 사람이 없어가지고, 예? 내가 가는 동안에 막 이렇게 기어서 어휴 물 움직여 막 기어가는데 다른 사람이 먼저 뛰어, 다리가 멀쩡한 사람이 먼저 뛰어 들어갔겠죠. 그래서 나보다 먼저 못에 들어가면 다른 사람이.
요 질문이 너무 중요한데요. 예수님은 그 사람의 모든 상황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딱 정곡을 찌르셨어요. 그 사람에게 제일 중요한 거. 너의 고질병. 네가 넘을 수 없는 한계를 가지고 딱 질문하세요. 너 낫고 싶니? 네 힘으로 할 수 없는 건데 낫고 싶니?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근데 이 병자는 약간 동문서답처럼 주님, 저는 지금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요. 자기가 신라처럼 가지고 있는 그 미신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게, 문제는 그 미신이었어요. 들어갔는데 안 나면 어떻게 할 거야? 천사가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의 그 말, 그 동네의 어떤 미신, 사람들이 믿는 것들, 그걸 가지고. 또 다른 말로 하면 이건 미신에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운명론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것을 어쨌든 붙잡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니, 너의 운명은 내 안에서 새로워질 수 있어. 나는 너를 새롭게 할 수 있어. 왜요? 우리는 유한한 한계 안에 갇혀있는 존재이지만 예수님은 무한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한계를 뛰어넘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오늘 우리 안에 이러한 돌파가 전 일어나면 참 좋겠어요. 예, 그리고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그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제 이 병자 얘기는 이거죠. 한마디로 선생님, 나 좀 옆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물 동할 때 나 좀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겠죠. 그렇죠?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답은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전혀 다른 답을 말씀하십니다. 8절에 그냥 일어나서 <laughs> 자리를 걷어가지고 걸어가. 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얘기죠. 예수님이 하시면, 말씀하시면 우리 삶에 이루어집니다. 문이 열리고 환경이 바뀌고 사람이 바뀌고 무엇보다 내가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믿음의 위대함은 이런 거라고 생각해요. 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노력, 우리의 어떤 한계들은 참 많은데 제가 예수님 믿고 나서 정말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나의 한계를 뛰어넘게 되더라고요. 환경과 상황과 상관없이 주님이 주시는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신 힘으로 여러 면에서 내 한계를 뛰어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한계를 뛰어넘게 하시는 기적이 있을 줄 믿습니다. 네. 제가 예수님 갓 믿고 맨날 꿈에, 갓 믿기 전부터, 어려서부터 맨날 꿈에 어떤 쫓기는, 저를 맨날 죽이려고 쫓아오는 사람이 있었어요. 자려고 딱 누우면 알아요. 뭐 가위 눌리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뭐 아니면 뭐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반복적인 꿈이 있었습니다.
그 땀에 막 온몸이 젖고 막 새벽에 깨가지고 무서워가지고 늘 똑같은 꿈이었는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했는데 빡! 이렇게 안 나았어요. <laughs> 왜 기도했는데 이거 안 고쳐지지? 예수님 살아계신데? 그래서 기도는 했어요. 생각날 때마다. 또 어느 날 1년, 2년, 3년 지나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옛날에 그런 꿈을 꾸고 있었지? 너무 저도 모르게 없어졌어요. 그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의 한계, 또 우리의 어떤 문제에 더 깊이 들어가면 고질병의 원인을 몰라요. 사실 원인도 몰라요, 우리는. 근데 예수님은 원인을 아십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일단 첫 번째, 네가 오랫동안 그랬구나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너무 단순하게 쉽게 일어나서 자리를 걷어가지고 걸어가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곧 바로 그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나와서 자리를 걷어가지고 걸어갔습니다. 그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우리 이곳에 음악하는 형제들이 있어서 제가 너무 죄송하지만 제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음악을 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아직 그 소니 워크맨이 있을 때 워크맨과 테이프 시절이었는데요. 저희 집에 테이프가 몇 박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머라이어 캐리도 좋아하고 스눕 도기독도 좋아하고 그러면서 막 이 좀 랩들도 듣고 막 갱스터 랩도 좋아하고 막 그랬었어요. 중학교 때 사실 귀가 지금도 좀 안 좋은데 너무 그때 헤드폰으로 소리를 크게 들어가지고 지금도 귀가 좀 안 좋습니다. 이 공허함을 채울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그리고 제가 그때 샤우트 창법을 중학교 때 연습하다가 <laughs> 목소리가 허스키해졌어요. <laughs> 네. 근데 제가 예수님을 너무 저는 좀 이렇게 강렬하게 만났기 때문에 강렬하게 만나고 나서 바로 집에 있는 테이프를 다 갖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음악을 아예 안 들었어요. 완전히 세상과 담을 쌓고 성경만 읽고 변화를 되게 급격히 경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안 변할 것 같던데 한순간에 바뀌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 안에 정말 주님이 역사하시면 한순간에 어떤 것을 끊을 수도 있고 버릴 수도 있고 새로워질 수 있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네. 주님의 오늘도 그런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좀 복잡한 이슈인데요. 이 사람이 나았어요. 그래서 걸어갔어요. 근데 9절에 마침 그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 하나님이 원래 만드신 10계명에 만드신 계명 중에 하나죠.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그래서 잘 쉬고 또 하나님을 예배해라. 이런 이유로 안식일을 하나님이 또 사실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에 가족들이 모여서 함께 말씀도 나누고 밥도 먹고 하면서 되게 가정을 되게 단단하게 하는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런 아주 중요한 시간인데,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안식일의 규정을 너무 세분화하게 만들어서 이건 하면 되고 이건 하면 안 되고 이런 규정들을 너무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안식일엔 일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너 근데 예수님 보고 너 이랬잖아 너. 이 사람들 눈에는 이 38년 된 사람이 고생하다가 드디어 나아서 자유를 얻은 거는 눈에 안 들어오고 그냥 예수님이 싫은 거예요. 그리고 자신들이 생각하는 종교의 틀과 예수님의 행동이 다르니까 그걸 가지고 오히려 공격을 하는 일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10절에 유다 사람들이 병 나은 사람한테 오늘은 안식일이니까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은 옳지 않소. 예수님이 지금 38년 만에 고쳐주셨는데 오늘 안식일이니까 여기서 1박 2일 더 앉아있다가 <laughs> 그 다음에 가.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laughs> 네. 네. 이 종교의 틀로 사람을 억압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이거 자리 들고 걸어갔다고. 당신 일했다고. 원래 안식일엔 일하면 안 되는데 그걸 너무 이제 과하게 한 거죠. 한국 교회에서도 몇십 년 전만 해도 막 일요일 날 TV도 보면 안 된다 막 그런 경건한, 그것이 경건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TV도 보면 안 되고 만화도 보면 안 되고 뭐 물건도 사 먹으면 안 되고 뭐 유대인들은 심지어 요리도 막 안 해 먹으니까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말하는 교회들 별로 없습니다. 예. 그게 본질이 아닌 거죠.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말씀을 잘 지키려고 하는 태도는 좋지만, 예, 그것이 본질과는 좀 벗어난 행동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쨌든 그래서 막 유다 사람들이 물어봐요. 도대체 당신한테 걸어가는 사람 누구요? 그러니까 13절에 병 나은 사람은 잘 몰랐어요. 누가 날 고쳐준지 몰라서 일단 잘 몰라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14절에 예수님께서 다시 그 다음에 성전에서 그 치유받은 사람을 만나서 말씀하시죠. 보아라, 네가 말끔히 나았다. 그러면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그리하여 더 나쁜 일이 너에게 생기지 않도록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되게 중요해요. 죄 짓는다고 다 병 걸린다? 맞아요? 틀려요? 틀립니다. 죄 짓는다고 다 병 걸렸으면 이 세상에 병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다 병이 있어요. 그러나 때로는 심각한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병을 주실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개인의 이 38년 된 이 사람은 우리가 그 사람의 인생을 알 수 없지만 어떤 심각한 죄를 지었고 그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서 병을 얻게 됐다는 건 여기서 명백하죠. 그렇죠? 우리는 우리의 고질병과 한계의 원인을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주님이 우리가 주님 안에 있어서 또 주님 앞에 말씀 앞에 서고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막 하다 보면 갑자기 빛이 우리 마음속에 싹 비춰집니다. 이게 뭐 실제로 물리적으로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면서 갑자기 생각이 나와요. 아, 내가 이런 이유로 이 사람을 미워했었네? 내가 이런 이유로 나를 제한하고 있었네? 내가 이런 사건 때문에 나는 야, 너는 이건 안 돼 라고 스스로를 제한하고 있었네? 오늘 이 사람의 이 38년 된 병자, 우리는 다 잘 알아서 알 수 없지만 어쨌든 너무 힘들고 어려운 그 인생을 살았는데 그 원인이 죄였다고 예수님은 여기서 명확하게 원인을 찝어주십니다.
우리 삶에 여러 가지 고질병이 있을 거예요. 뭐 어떤 상처로 되는 결과, 어떤 뭐 문제로 인한 반대급부, 방어 기제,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그 고질병의 원인을 주님은 아십니다. 그리고 그 원인을 해결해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예, 사랑하는 우리 이곳에 형제님들밖에 안 계신데, <laughs> 네, 형제님들, 우리의 고질병을 뛰어넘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아멘. 이 사람은 그래서 원인도 있었고 또 지금은 미신을 믿고 있는 상태였는데 정말 생명의 근원이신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이 오셔서 변화시키셨습니다. 이런 설교를 들으면 우리가 아, 여기까지 동의가 돼요. 그 다음에 그걸 나한테 적용하려고 할 때 엄청난 저항이 있습니다. 근데 난 안 바뀔 거야. 근데 난 이 모습 이대로 살 거야. 왜요? 사단이 싫어해요. 고질병인 부분은 거의 사탄에게 주권을 내어준 거나 다름없는 일입니다. 난 이 부분은 안 돼. 부정적인 생각이 꽉 들어차서 거기에서 우리가 옴짝달싹 못하는 경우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실 수 있고 바꾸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것을 여러분 막연한 일, 성경의 일이 아니라 나의 일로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 38년 된 병자 나갔지 않습니까? 여기서 나를 봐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나의 문제의 원인을 아시고 그 모든 사정을 아시고 상황을 아시고 고치실 수 있는 예수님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네가 나았는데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그리하여 더 나쁜 일이 너에게 생기지 않도록 하여라. 여러분, 죄를 지면 나쁜 일이 반드시 생깁니다. 하나님이 죄를 짓지 말라고 하는 건 우리를 사랑해서 우리를 보호하시려고 우리가 더 행복하게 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일단 첫 번째 알죠. 양심이 알죠. 아, 이거 안 되는데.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이미 양심에서 신호가 한번 옵니다. 그리고 죄를 짓고 나면 반드시 나쁜 열매를 어떻게든 먹게 됩니다. 그래서 죄 짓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괴롭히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좋은 것들을 좋은 상태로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안에 또 뭔가 깨림직한 거 있으면 오늘 여기다가 놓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주님께 놓고 가시고 주님 또 넘어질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또 한번 또 결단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죄를 미워하면서 내가 더 건강해지고 온전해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15절에 이제 자기가 경험하니까 사람들한테 가서 나를 낫게 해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라고 유대 사람들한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경험을 해야 이걸 얘기하죠. 예, 성경에서 읽은 얘기 남의 얘기 아니고 내가 경험해야 그걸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럴 때 힘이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번에 준영 형제가 택시하면서 요즘에 기회 될 때 이렇게 전도한다는 얘기 듣고 너무 기뻤습니다. 네.
네, 우리가 할 수 있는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능하면 내 삶을 변화시키신 예수님, 정말 예수님을 믿었더니 내 삶이 더 좋아졌습니다. 당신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나눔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이러니하게 이 38년 된 사람은 나았지만 그 사건으로 인해서 16절에 유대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여기서 멋진 얘기를 하십니다. 비록 불편하지만 핍박을 당하고 있지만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고 계시니 나도 일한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반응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것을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니까 하나님의 이렇게 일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마음을 주셨고 인도하셨으니까 그렇게 하셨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늘 동행하셨습니다. 예. 그리고 그 말을 들으니까 유대 사람들은 반대로 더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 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했을 뿐만 아니라 18절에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불러서 그 당시 유대인은 하나님이 저 높이 계신 너무나 무서운 하나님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 이런 신성모독하는 놈 이러면서 죽이려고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예수님이 얘기하신 건 사실이었어요. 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예수님이 오셔서 여기서 38년 된 병자도 고치려고 하셨지만 또 동시에 그 유대인들도 고치려고 하신 것입니다. 종교적인 틀에 사로잡혀 있는, 메말라버린, 하나님과 인격적인 사랑의 관계가 없는, 종교의 틀로 사람을 착한 척하지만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근데 예수님은 여기서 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이고 또 성경에서의 가르침의 핵심은, 구약 성경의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야. 너네가 이 올바른다는 생각으로 다른 사람 잣대로 다른 사람을 막 괴롭히고 가두고 막 정죄하고 이러지 말고 사랑하면서 살아라고 예수님은 또 사랑에 대해서 여기서 사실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뒤에 더 나오는데요. 예수님이 계속 이제 말씀하시는 내용인데요. 19절부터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신 것을 보고 따라할 뿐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하신 일은 무엇이든지 아들도 그대로 한다. 그래서 예수님은 혼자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아버지가 원하는 것을 하셨다고 해요. 이 말은 아까 앞에서 말했던 38년 된 병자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기 때문에 가서 고치셨다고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뛰어넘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한계라고 하죠. 그리고 한계가 굳어서 10년 뒤에 20년 뒤에도 바뀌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그것을 고질병이라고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할 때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왜요? 하나님은 그 한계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시거든요. 예. 우리는 거길 뛰어넘을 수 없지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하나님과 예수님의 그 사랑을 얘기하십니다. 20절에요. 하나님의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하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보여주셨고 또 더 큰 일들을 보여주셔서 아들을 놀라게 할 것이다. 또 22절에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들을 일으켜 살리시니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살리신다. 하나님 아버지는 사람을 살리기 원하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일을 하기 원하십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너무나 사랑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면서 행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님 아버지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존경하고 예수님을 존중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존중하면서 또 하나님 아버지를 높이기 원하시고 또 예수님 22절에 심판하는 그런 권위도 예수님이 부여받으셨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단순한 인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동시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인간의 머리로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23절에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듯이 아들도 공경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인데요. 예수님을 공경하지 않는 건 곧 하나님 아버지도 공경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셔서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죽게 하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에게 나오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생각한 틀로 하나님을 봤어요. 자기들이 생각한 해석으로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믿음에 대해서 생각했어요. 근데 자기들의 생각과 예수님이 말하고 행동하는 게 다르니까 자신들의 틀을 버리지 못하고 그 틀로 예수님을 오히려 가둬서 죽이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우리도 계속 하나님께 열린 마음과 부드러운 마음이 필요합니다. 네, 하나님, 내가 당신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당신이 하시면 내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세계관으로 또 내가 세상에서 옛날에 들었던 거, 경험했던 것으로 세상을 판단하거나 나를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가 하나님께 내 생각을 내려놓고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그런 생각들 우리도 가질 때 하나님의 그 능력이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고질병을 변화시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방법이 여기서 나오는데요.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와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4절에 또 중요한 얘기를 하십니다. 보통 예수님이 중요한 얘기 하실 때 성경에 꼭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중요한 얘기를 하십니다. 내 말을 듣고 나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겨갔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들을 때 나는 이미 나의 신분이 이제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겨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천국 백성이 됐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됐어요. 그러면서 죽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다. 근데 지금 저 유대인들, 예수님이 지금 오셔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안 듣고 있는 저 사람들을 상태를 가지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미 저들은 영적으로는 죽어있는 사람들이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을 듣는 사람들은 바로 지금 들을 수 있어. 그리고 듣는 사람들은 살아난다 라고 25절에 말씀하십니다. 네, 제발 여러분 종교적인 기독교인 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종교적인 기독교인은 위선만 하고 다른 사람 정죄만 합니다. 살아있는 기독교인은 예수님과 소통하면서 삶의 변화를 계속해서 겪게 돼요. 네. 여러분 살아있는 분들 되시길 바라요. 그리고 그 주님의 음성을 계속 우리가 귀를 열고 또 마음을 열고 계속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주님 말씀하신 것을 내가 받아들일 때 우리 삶에 생명력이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우리 생명력을 주실 것이고요. 28, 29절 무덤 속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아주 무서운 얘기예요. 언젠가 예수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마지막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죽은 사람들도 다 일어나서 이것을 부활하게 되는데요. 모든 사람은 그래서 죽으면 다 부활합니다. 내세가 다 있어요. 그런데 두 가지입니다. 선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해서 생명을 얻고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해서 심판을 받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모든 죽은 사람들, 과거에 죽은 사람들, 지금 죽은 사람들, 앞으로 죽은 사람들, 언젠가 예수님 오셔서 세상이 끝나면 다 다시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때 주님 앞에 서서 숨길 수 없는 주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던지 지옥에서 심판을 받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해서 심판을 받는답니다. 우리가 가능하면 가치 없고 악하고 썩어질 일들을 우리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언젠가 이런 심판 앞에 우리가 심판대 앞에 설 것을 두려워하면서 사는 것이, 주님을 물론 사랑하지만 또 동시에 두려움을 가지고 사는 것이 올바른 건강한 기독교인의 모습입니다. 네, 30절에 그리고 계속 예수님은 자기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심판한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계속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이 계속 마지막으로 유대인들에게 여러 가지 증언을 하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예수님은 그렇게 걸어가셨고, 또 과거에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처음에 사역했었던 그 예수님이 요한이 전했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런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죠. 39절에요. 그 유대인들이 성경을 이미 연구하고 있었습니다. 열심히 연구하고 열심히 외우고 성경대로 산다고 노력을 했지만, 그러나 그들은 성경의 주인공 예수님을 보지 못했어요. 또 예수님이 실제로 왔는데, 구약에 예언했던 메시아 예수님 실제로 왔는데 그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생각하는 종교와 틀로 예수님을 오히려 가두고 심판했죠. 정죄했죠. 성경의 주제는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면 시간이 지날수록 예수님을 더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더 알다 보면 또 성경의 구약이든 어디를 읽을 때도 계속 그 안에 숨겨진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요. 계속 예수님을 포커스해서 우리가 살고 또 주중에도 예수님을 계속 기억하다 보면 바로 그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이 흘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종교 행위로 우리 스스로를 속이지 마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계속 바라보고 사랑해야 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근데 이들은 그 당시에 모세의 율법을 가지고 자신들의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판단했고 그 생각에 스스로 갇혀 있었습니다. 이들 안에 율법주의, 형식주의, 또 위선 이것들이 다 있었죠. 그래서 이들의 가장 핵심적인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때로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틀이, 우리의 경험이 예수님을 막아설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예수님, 진짜 살아계신 예수님, 늘 나와 함께 하신 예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 나의 한계를 뛰어넘게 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기억하면서 또 기도하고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